마가다락방에서, 이거 했는데, 큰세연해가 임했죠. 여러분이 좀 주의해야 될 것이, 슈브르 10장 25절에 마지막 때, 우리가 이게 모이기를 패하는 이런 조건들이 생겨요. 또, 문화가 발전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미디어로 보게 되고요. 또, 이제 검토 일 시대가 오니까, 아무래도, 바깥에 시간을 많이 내게 되고요. 혹은 또 이제 방송으로 뭐 예배 참석하기도 하고요. And some people they um, participate in worship through broadcasting. 이런 거 좋은 것들인데 자칫 잘못해버리면 이렇게 돼요. They are all good things, but if you're not careful, this can happen. 여러분들이 그 핵심부터 시작해서 본부의 메시지를 들으면 이한 단어들이 이렇게 붙잡힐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일날 교회 가서 간단 예배를 드리게 될때 거기에 나오는 은혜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만약에 한 번이라도 만약 이걸 6일 동안에 목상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 여기에 모든 응답이 다 있습니다 이게 놓치기 쉬워요 h 같은 경우는 완전 메세지를 24 집중하거든요. For me myself, I meditate 24 hours o n the w o r d 그래 안하이운을못 하니까 재계 받는 은혜가 굉장히 커요 재계 이 많은. If not, I can't continue this movement. So the grace that comes upon me is great. 네. 이렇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묵상하는 하고 예배 안 드리고 묵상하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큰답 네. 받으려고 하지 말고 이 부분만 지속해 나가면 반드시 역사에 나게 되습니다 우리 렘넌더들은 가장 중요한 시기에 사람 소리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And during the most important time schedule of a child's or a remnant's life, they hear many voices. 네, 예, 사람 소리란 것은 번합니다. 뭐 이렇게 자세히 들으면 전부 불신앙이에요. And all the voices of people, if you listen very carefully, it's unbelief. 네, 음. 예, 세상 소리 많이 듣게 됩니다. And then you start hearing the voices of the world. 뭐 세상 소리 아무리 잘해본들. 의식주에불과한 겁니다. 이런 것만 우리 램는들이 듣고 자라서 나갈 때 세계 복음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걸 알고 지금 어, 종교 단체들이 일어나기 시작해 놓니다 자, 불교에서 말하는 무아지경 이 굉장한 거거든요. 모하지갱이란 말은 내가 없어지는 지경에 갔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굉장한 능력이 나오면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게 특징이 well. 뭡니까? Then what's the special of this? 주역이 하나님이 아니고 나입니다. 그리고 종교 단체에서 뭐 합니까? 내피리 운동하잖아요. The Nefla movement. 당연히 옳은 지게 되습니다. 근데 그게 더 높은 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가장 큰 거는 뭐 요즘 이제 뭐 명상 이런 부분터 가지요. 이렇게 해서 종교 단체들이 지금 사실은 세상을 장악 했어요. 우리 기독교회는 요거만 해도 되는데 이걸 안 해요. 램 대는 정말 램론더들이 집중하는 이 시간표를 알게 해줘야 됩니다. And this we really have to teach our to 그래서 3일만이라도. 렘넌대하는 렘런 동안만이라도 렘런터들이 완전히 기도에 집중해라. 어른하고 다릅니다. 렘런터들이 집중한 것은 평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뭐 본인들은 몰라요. 렘넌트들이 집중했는데 어떤 일이 나는가 본인들은 당연히 모른다니까요. 아, 이 집중했는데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어떤 this. 면에서는 렘넌에 어른들이 더 제대로 참석해야 돼 예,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더은혜받아 그러나 렘넌트를 살릴 것 아닙니까? Only can you save the 올해는 더 실제적인 큰 은혜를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뭐, 흐름들을 쫙 보세요. And so look at the 그래서 흐름을 쭉 보면 하나가 나올 겁니다. 뭐가 나오는 거아까여러분 처음에 받았던 은혜 있을 겁니다. 이 네? 부분을 렘넌트들이 모를 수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No, 그 현장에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걸 굉장히 중요시한 것은 왜 광야에 40년을 둔는거 하니까 애굽을 본 사람이 별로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40년을 통해서 전부 반복을 하면서요 회복시킨 거예요. 여러분이 처음으로 막첫 노동할 때 시작했던 그 근본적이고도 우리 확실한 언약을 구대들은 모를 수 있다. 물론 램렌더들은 여러분보다 더큰 응답을 받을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복음입니다. 램렌더는 응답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혹 언양을 붙잡았을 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역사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보좌의 축복과 하나님의 천사 활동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기도하고 성경 보면서요. 이 부분이 제게 깨달아졌어요. 삼시대 응답이 지금 내게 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나와 중요한 현장과 교회, 응답이 오고 있는 겁니다 더 중요한 3시대 과거, 현재, 미래가 전부 응답으로 바뀌어서 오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이 없다면 예배 드릴 필요 없죠 그렇잖아요 뭐 교회 갈 필요도 없죠 뭐 그러면 다 필요 없어요 뭐, 뭐 교회 질 필요도 없고 뭐 기도할 필요도 없고 뭐, 뭐 합니까? 아무도 안 합니까? 아, 뭐, 뭐, 그 뭐, 그 뭐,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뭐. 일이 벌어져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참고에이될건 하나 밖에 없다 그러면요 결국 이거 아닙니까? 내가 예배 드릴 때마다 매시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다면 이 속으로 이 응답이 오고 있다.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현장이 있다면 오게 되겠죠. 자 일이 안될때 어떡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절대 언약이 지금 뭡니까? 라고 물으면 될거 아니에요. 그럼 모를 거 아니에요. 하나님 지금 잡아야 되는 언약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이 응답은 오게 되는 거예요. 열심히하고 낙심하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있는 현장이 뭡니까? 라고 내가 질문만 해도 이 응답이 온다 이거예요. 저는 설교 준비할 때늘 질문합니다. 기도로. 하나님 이걸 내가 왜 얘기해야 됩니까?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노바디로 갈 거니까요 because we're gonna go head towards nobody. 전에 늘 들었던 메시지지만은 왜 경쟁자가 없냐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어, 위기와 항무지 쪽으로 간다니까요 경쟁자가 있을 수가 없어요 no 무조건 이기는 겁니다 we will absolutely victorious. 무조건 1등이라 왜냐 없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랩런터들이 어디다가 기준을 두면 되느냐. 무조건 이 축복 누리는 시스템 만드는 시간을 가지어요 t h e 두 가지를 가지고 가지면 제일 좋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선이 두개 있는데 영적으로 기도와 내 몸으로 호흡입니다. 이두가지를 맞추면 제일 잘 맞을 겁니다. 어, 여러분 영안의 몸중 시스템들이 있기 때문에요. 어, 이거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됐고 교회사적으로도 제명돼습 교회사적으로 전도자 연구해보면 그순례자들길 찾는 그 사람들이 거의 기도, 호흡 같이 했죠. 이 시스템을 조금만 만들면 이런 시간표가 옵니다. 이사가 왔단 말은 이걸 안 하면 좀 이상해요. Now, 24, 그게 이제 이 편화되거든요. 어, 여러분, 이걸 조금만 하고 있으면 사람 따라 다르겠죠. 조금만 하고 있으면 이게 너무 좀안 하면 안 되게 탁대요. 이십사에 그러면 이게 다고합니다 요걸 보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랍니다 그럼 이제 어떤 게회복돼 어떤 능력이 회복되나 하면은. 영원이라는 게 능력 회복이 탁 돼. 이걸 보고 보호자라고 합니다. 교회 재산도 능력은 주의 종들은. Mm. 70 시대 영향을 줄수있어요 중직자들은 70 산업의 영향이 와요. 랩런트들은 무조건 2, 3, 7, 5천 종족 살리는 70 영향의 작품 만들어요. 이번에 미래살릴 플랫폼 파스망대 안테나 딱 메세지 딱 잡고 나거든 무조건 이제 우리는 주로 세계복음만는 단어를 씁니다. 또 세계복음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맞는데 그렇게 하면 참 어렵습니다. Right, 세계복음는 완전히 하나님이 주도하고 계십니다. 그걸 봐야 돼요. 그 속에 들어가는 and 겁니다. And